자, 도전 접장기. 자, 2급이시고요. 양사 접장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찾길부터 확보할게요. 자, 이거 초반은 그냥 귀마장기처럼 똑같이 둬야 되고요. 이제 제가 양사가 없으니까 이제 좀 장군 같은 거 맞으면은 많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중포로 좀 가겠습니다. 자, 일단 차 걸어주고, 양사 접장기, 마접장기 뭐가 더 어렵나요? 글쎄요, 그게 그냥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자, 막아나가서 상 한번 걸어볼게요. 상이 도망갈 것이냐, 졸로 막을 것이냐. 이제 졸로 막으면 제가 이제 여기를 치고요. 상대분도 상으로 이렇게 뭐 빠져서 칠 수 있다 요거잖아요. 근데 저는 마로 요거 때려도 되고, 상으로 요거 치면은 마가 잡았을 때 차가 또 선수로 걸리고요. 여기 치면은 제가 여기 치고 잡으면 여기 장군에 뭐 잘못 막으면 탁탁탁 탁탁에 2차 죽을 수도 있어요. 국내에 가면 상 떴을 때 양차 걸리고요. 자, 저는 상으로 이 차를 안 먹고요. 졸 잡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 잡으면 상대가 이거 잡았을 때 공격이 끊기는데 이거는 지금 걸려 있잖아요. 2차 도망가는 순간 요 장군수에 어차피 경기가 끝나기 때문에 2차 도망을 못 가요. 이 차는 어차피 죽은 차입니다. 어차피 죽은 차예요. 왜? 요 장군을 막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사 못 올리고 청군 가야 되는데 청군 갔을 때 포 돌리면 어차피 넌 내 거. 마로 잡겠습니다. 이거는 포랑 차랑 바꿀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 포는 지금 왕을 잡는 포기 때문에 포로 맞때리는 게 아니고 뭐 병을 밀어서 잡던가 막아나가서 잡던가 어차피 이 차는 도망을 못 가요. 이것도 마로 잡을 게 아니고 이 뒤를 한번, 잠깐만, 뒤를 치면 차가 잡겠나? 이건 잡아야겠네. 장군.
병으로 막 안 잡아요. 여기 장군의 양수겹장 외통 보겠다 이겁니다. 포가 이렇게 오면요, 졸 땡겨서 장군, 그 다음에 또 포 먹고 양포로 녹아요. 막을 방법이 없어요. 양포에 결국엔 녹습니다. 중앙에 기물이 하나도 없잖아요. 일단 이 장군을 막을 방법이 없으니까 포가 이탈하는 수밖에 없어요. 포가 여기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럼 땡기면서 장군 궁 다시 가면 또 잡고, 궁 옆으로 틀면은 포 또 쫓아가고. 네, 그죠. 이거밖에 막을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포장을 치고 잡아주고 상이 뒤로 빠질 수도 있겠네요. 방금 포로 차 씌웠으면요, 그쵸, 차는 죽죠. 근데 지금은 이 차 죽던 말던 상관없어요. 차가 사 먹어도 외통, 여기 장군도 외통, 살을 닫으면 장군 장군 입궁의 외통. 차 안 피해요. 이런 거. 죽어도 돼요. 얘는. 얘가 들으면 좀 서운하겠지만 없어도 돼. 그나마 포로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포가 이렇게 오면은 포가 일단 와서 일단 사 잡고, 자, 상한테 차가 걸렸죠. 장군 한번 칩니다. 어차피 포가 차 못 잡아요. 자, 이러면 한 칸 뒤로 빼서 여기 장군 치겠다. 만약에 옆으로 갔으면 상으로 졸을 잡으려고 했고요. 졸 옆으로 해갖고 상길을 열면은 차가 상을 잡아도 되지만 지금은 그냥 포 돌리면 돼요. 어차피 지금 궁 부동 걸렸으니까. 요거는 지금 수비 안 되는 그림이네요. 자, 이러면은 차로 상 잡는 게 아니고 포 돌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도전 접장기 3급 분이시고요. 포접을 선택하셨습니다. 포진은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상장기로 진행을 할게요. 제가 포가 하나니까. 아, 면상할 거면 양귀마 둘 걸 그랬다. 양귀마 면상이 마가 이렇게 빠져갖고 원앙마 차면서 형태가 되게 이쁘거든요. 면상장기 둘 거면 양귀마를 했어야 돼. 자, 일단 한번 씌워볼게요. 포가 말을 때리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지금 포가 말을 때리고 막 들어올 것 같아요, 느낌에. 자, 3병으로 압박하겠습니다. 지금 뭐 포로 맞때리고 상으로 병 때리고 이렇게 기물 교환하실 수도 있어요. 포로 병 쳤을 때 마로 먹고 상장 치면 이 마가 뒤로 빠져서 멍군하던가 여기 있던 마가 나가서 멍군하는 수가 있어서 차가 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밀어봤자 상이 이렇게 뒤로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심지어 이렇게 빠져도 돼요. 차가 잡으면 포가 씌웠을 때 제 차가 죽으니까. 그래서 솔직히 이거 미는 거 좀 별로 같기도 한데, 그럼 안 밀어야지. 밀진 않을게요. 오히려 밀면은 뒤로 빠지고 뭐 하면 여기가 위험해지니까 요렇게 가겠습니다. 지금도 밀진 않겠습니다. 자, 여기 찾기로 확보 하고 갈게요. 이렇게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밀어봤자 소용이 없어용. 찾기를 열 수가 있다. 일단은 열지 마십시오.
많이 잘하시는데요. 자, 이 말을 어떻게 지킬까요? 차로 지키는 게 가장 유력하지 않습니까? 근데 차로 지키면 되지 않나? 그쵸. 이분은 대국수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3급이신 거 보니까 3급에 머물러 계신 분이 아니고 원래는 조금 더 기력이 세신 분 같아요. 차라리 그냥 차가 지켜도 되지 않을까요? 포가 여기 가서 상 달라고 하고 상 빠졌을 때 포가 차 걸면 대차하면 되잖아요. 자, 이러면 제 차가 가서 상을 달라고 합니다. 상이 걸렸죠. 그러니까 지금은 마가 뒤로 빠지는 게 안 되는 그림이죠. 이거는 차가 지키셨어야 돼요. 아, 이쪽 포가 여기 가서 차를 씌우고 견마가자? 와, 그럴 <laughs> 수가 있네. 이래놓고 견맞춰서 지킨다? 기가 막히네요. 그쵸, 형태는 좀 틀어졌어요 지금. 포장 한 방에 외통 나오는 형태. 차 끌어들이기 위해서 요렇게 한 칸 빠지고 싶었는데, 근데 그거는 뭐 사만 이렇게 움직여도 아무것도 아니라서. 마가 나오네요. 뒤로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달라가면서 그럼 마가 빠지면서 그냥 대하겠다 그 소리네. 그러면 굳이 여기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이런데 붙어봤자 어차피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대차 신청하면 이거 어차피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런데 붙을 필요는 없고, 자, 요거는 잡으면 포가 돌겠다는 거죠. 어차피 잡으면 상이 나가면 되니까 이거는 먼저 제가 안 잡아도 돼요. 자, 찔렀을 때 포가 앞으로 넘어야 돼요. 이리 넘어갔다가는 포가 씌우는 수에 포가 다시 와야 돼요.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붙어서, 아, 여기 내려갈 걸 그랬나? 아니다. 차가 대차하자 가면 내려가야겠다.
병이 좀 아깝다. 병을 살리면 이렇게 붙겠지? 아, 이거 기물 교환하기가 애매한데. 포가 지키면은 이거 열면서 차로 포 걸면서 이 졸한테 병 걸리고 막 그러잖아요. 포 여기 넘기면 이거 열면서 차한테 포 걸리고, 이 포 도망가면 이 졸한테 병 잡히고. 아, 잘 두신다. 때리고 잡으면 포가 얘를 또 칠 수 있죠? 근데 이렇게 기물 교환을 하면 <laughs> 제가 역전할 기물이 별로 없으니까. 지나가는 급수, 지나가는 급수 같아요. 더 올라가실 수 있는 분 같아요. 어렵네요, 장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지나가던 수돌 잘 기억 안 나요. 차라리 그냥 졸 붙여서 마포대를 하시지. 도망가지 말고. 아, 이거 안 잡을 수도 없고. 근데 이 상이 좀 <laughs> 나중에 돌려서 장군 치면 이런 것도 위험하죠. 상사대? 아, 근데 상사대 안 하기도 또 그렇다, 이거는. 일단 장군의 외통이다, 요 소리잖아요. 차장의 외통이다. 아, 요 상 어떻게 제거하지? 포가 내려가기가 뭔가 좀 억울한데. 아이고, 돌콩 근무자님. 아이고, 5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그 믿음에 보답해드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상대분 <laughs> 너무 잘 두는데. 승부 한번 띄워봅시다. 이 포가 이거 잡을 것 같긴 한데. 아니, 내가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림이 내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이 상 때문에 만약에 지게 되면 이 상 때문에 질 확률이 되게 높아요. 자, 잡고. 자, 이러면 0.5점 앞서긴 했는데 문제는 <laughs> 이 졸 두 개. 저 졸 두 개가 문제죠.
근데 이 마가 들어가면 안 될 텐데. 차라리 대차를 하시지. 대차하고 마로 졸 두 개로 어떻게 이렇게 해보시지. 자, 이러면 역전이죠. 아니, 돈줄 안 내고 여기 자리 지켜주시는 것만 해도 그게 어딘데요. 뭐 돈줄 나면 좋지야. 좋기 한데 <laughs> 안 나도 괜찮으니까. 마로 승부? 마가 뒤로 붙으면 여기 와서 같이 포 때리는가? 그거 안 돼요. 저희가 뒤로 붙으면 그냥 마로 사 때리면 사가 공짜입니다. 그럼 뭐 완승은 못해도 이제 안전하게 점수승은 할 수 있죠. 지금 마가 포 때리면 공짜잖아요. 마가 사 때리는 수도 있고. 자, 이거는 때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